네, 예, 수원 화성, 예, 걷기 운동본부. 네. 이게 매달 셋째 주 토요일 날 아홉 시 반에서요, 연무대에서 예, 서장대 옆에 이렇게 운동하는 공간도 만들어 놨는데요. 뭐 어딜 가나 이렇게 예, 공원, 산 가시면은 운동하는 공간을 잘 만들어 놔서 국민 건강 체육 증진 개발에 많은 힘을 쏟고 있는 예, 수원시입니다. 네, 오늘 수원 화성 걷기 예, 다 마쳤고요. 여기 한 오 점 오 킬로미터, 아, 뭐 연속해서 가면은요 한 시간 반. 여기는 이제 수원시 연무대인데요. 여기서 예, 활을 쏘고 있네요, 사람들이. 아, 네, 관역에 거의 <laughs> 멈추는 것 같고요. 네, 삑사리가 많이 납니다. 아, 이게 도쿄 황야 빵이군요. 이게. 너무 많이 주네요. 네, 여기는 네, 수원 연무대입니다. 연무대. 자, 아래에 있는 게 이제 화성 어차고요. 예. 이천 원이니까 삼천 원. 예, 이천 원으로 알고 있는데, 한번 제가 어차 매표소에서 예, 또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성 어차 이용 안내 어른은 사천 원이네요. 예. 단체 삼천이백 원, 군인 예, 이천오백 원, 어린이 천오백 원. 화성 어차 매표소입니다. 연무대 어차 시간표는 앞에 있으니까요. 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여기 이제 화성 어, 걷기 운동본부는요, 이제 매달 셋째 주 토요일 아홉 시 반에 연무대에서 시작합니다. 네, 여기 연무대고요. 여기서 뭐 남문 해서 도청, 그 다음에 서장대, 다시 이쪽으로 원점 회귀하는 아, 거리인데요. 정확히 예, 몇 킬로는 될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게 제가 늘 산에만 빡시게 다녔는데, 이렇게 아, 둘레길, 예, 화성 둘레길 걷는 것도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사람들과 정겨운 대화도 나누고요. 여기 저희 회원들이 오늘 한 백 명, 아, 백 명 안 될 것 같고요. 한 칠십 명 정도 예, 오신 것 같아요. 여기는 예, 수원시 예, 연무대입니다. 연무대. 예, 여기 예, 동북 공심돈. 예, 예, 수원은 사대성으로 예, 둘러싸여 있고요. 남문, 북문, 서문, 예, 동문으로 아, 둘러싸여 있습니다. 네, 지금 예, 수원에서 한 바퀴 돌고 있는데요. 그 앞에 아, 저 카페가 하나 생각이 나는데 이름이 안데스네, 안데스. 예. 저기 카페에서 있다가 또 차 한잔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화성 행궁은요, 야, 예, 야밤에, 예, 밤에 오면은 더 예쁠 것 같은 모습입니다. 예. 예, 카페가 그 달, 달같이도 보이고요. 예, 지구에 달 뜬 것 같습니다. 예, 저 중앙에 있는 학교가 예, 삼일 학교인데요. 예, 수원에서 제일 오래된 백 년 넘은 학교입니다. 저기 삼일, 예, 삼일학원. 네, 이일레븐, 예, 동포루. 예, 계속해서, 예, 예, 지동시장의 남문 방향으로 해서, 예, 걸어가 보겠습니다. 네, 예, 수원 화성, 예, 걷기 운동본부. 예. 이게 매달 셋째 주 토요일 날 아홉 시 반에서요, 예, 연무대에서, 예, 출발해서 원점 회귀로, 예, 돌아간다고 했죠. 이렇게, 어, 저도 화성 행궁, 예, 걷기는, 예, 처음인데요. 이렇게 오늘 또, 아, 여러분께 이렇게 다 담아드리고요. 제가 다음에는 공부를 좀 더 해서, 예, 중간중간에 설명을 좀 잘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봉화대입니다. 봉화대. 네, 저 앞에 구간이 기억이 나는데요. 제가 아, 고등학교 일 학년 때인가 예, 기억이 나는데요. 예, 선배들하고, 그때는 뭐 철없던 시절이었죠. 선배들하고 여기, 아, 지동에 통닭, 어, 거기서, 예, 생맥주를 제가 처음 먹어봤어요. 먹고서, 예, 선배들하고 이제, 예, 야자타임 그런 게 있어요. 야자타임. 예, 장난 놀고 있었는데 주변 지나가다 좀 신고해가지고요. 예, 경찰이 왔던 기억이 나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 한 명이 또 이렇게 욕을 하면서, 아, 씨발놈들아, 내가 잡혀나 봐라 하고 그 형은 잡혔고요. <laughs> 저는 저기 반대에 보이는 팔달산 서장대까지, 예, 예, 튀어 올라갔습니다. 네, 이 아래가 이제, 아, 수원의 유명한, 예, 지동시장이고요. 예, 제가 고등학교 때 여기 이쪽으로, 예, 튄 기억이 납니다. 예, 왼쪽은 예, 남문시장이고요. 예, 수원 영동시장. 예, 오른쪽으로 가면 이제 통닭골목입니다. 네, 여기는 청, 청룡대로, 청룡대로, 예, 삼십육 번 길이네요. 네, 저 일행분들이 계속해서, 아, 후미분들 내려오고 계십니다. 여기는 예, 남문, 예, 지동시장. 예, 추억의, 예, 수원 영동시장, 예, 남문시장이라고 하는데요. 예, 여기서, 아, 화장실에서 좀 쉬었다 가도록 하고요. 예, 일행분들 여기 또 시장을 구경 또 해야 되니까 여기서 한 이십 분 정도, 예, 쉬었다 간다고 합니다. 여기 영동시장에 극장도 있었는데요. 예, 참 레트로, 예, 추억에 있는, 예, 그러한 수원 영동시장이고요. 오른쪽에 화장실 하나 있습니다.
동전, 아, 동전, <laughs> 엽전 하나 떼어서, 예, 식당에 갖다 주면요, 밥을, 아, 준다는 썰이 있는데요. 예.
아, 진짜요?
<laughs> 믿거나 말거나.
아. <laughs>
네, 수원 남문시장, 예, 앞에 있는 게 남문이고요. 예, 남문을, 예, 지나서, 예, 도청길, 서장대 쪽으로 올라갑니다. 아, 옛날에 어렸을 때 많이 왔는데요. 아, 이게 얼마만 온 것 같습니까, 여기. 오긴 오는데 이렇게 걸을 일이 없었죠. 왼쪽으로, 예. 여기 수원 로데오 거리입니다. 로데오 거리. 대박, 여기가 오늘 최고의 난이도가 <laughs> 있는 구간이고요. 한 오십, 아, 사, 사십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예, 최고의 난이도. 그리고 제, 저 왼쪽에 계신 분이 이번에 수원에서, 예, 최다 득표를 하신, 예, 의원님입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수원 중앙도서관, 수원 최초의 도서관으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 새벽 네 시에 줄 서야 들어갈 수 있었어요.
아, 그래요? 아, 딱 정보 열심히 하셨군요, 의원님. <laughs> 네, 앞에 보이는 것이, 예, 예, 경기도청. 예, 이전에, 이전해가지고 지금 광교에 있습니다. 예, 구 경기도청으로 아시면 되겠고요. 여기서 또, 예, 어필이 살짝 나오는데요. 예. 아까, 어, 어디에, 거기, 팔달문 지나서 거기보다는, 어, 심하지 않지만 그래도, 예, 나무 그늘이 있어서, 예, 쉽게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네, 여기는, 예, 도청, 예, 구도청, 예, 옆입니다. 네, 이제 팔달산, 예, 둘레길 정비공사하고 있는데, 서장대 쪽으로 올라갑니다. 네, 수원화성, 예, 세계 유산 화성입니다.
안 쉬어요?
저쪽 천천히 가세요, 앞에.
여기 좀 쉴게요.
네, 서장대 옆에 이렇게 운동하는 공간도 만들어 놨는데요. 뭐 어딜 가나 이렇게, 예, 공원, 산, 이렇게 가시면은 운동하는 공간을 잘 만들어 놔서, 예, 국민 건강 체육 증진, 예, 개발에 많은 힘을 쏟고 있는, 예, 수원시입니다. 예, 서장대 팔달산 정상에, 예, 자리 잡은, 예, 군사 지휘소라고 하고요. 예. 네, 서장대에서, 예, 좀 쉬었다 가려고 했는데요. 시간도 지금 밥 먹을 시간도 어중간하고, 화서문 육백 미터, 예, 내려가는, 예, 구간이고요. 예. 그래서 내려가는 길은 이렇게 좀 그늘이 지고, 아, 덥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오늘, 어, 날은 그렇게 덥지 않은데, 예, 습기가 많이 차다 보니까, 예, 땀이 또 나기 시작하는데요.
예, 저는 이제 화서문 쪽으로 내려가고 있고요. 예. 화서문, 예, 장안문, 예, 쪽을 향해서, 예, 저 식당 가는 길로 내려가는 길입니다. 여기 화성어차가, 예, 가는 길인데 아직은 요새는 여기 안 올라오는 것 같아요. 예, 저게 화서문입니다.
아니,
예, 서북 공심돈. 저 앞에 보이는 수다, 수다 카페 보이네요. 수다. 저기 수다요, 수다. 수다 레스토랑. 저집 음식이 괜찮아요. 네, 행궁동이고요. 아, 옥상 루프탑에 저렇게, 예, 만들어 놨네요. 예.
거기 공주야. 비닐을 저렇게 해놓은 거야.
아, 저 비닐이에요, 저게? 아,
근데 아주 고치가 있더라고.
아래 행궁 빙수. 예, 저기 루프탑도 있고요. 저기 빙수가, 아, 아주 맛있습니다, 저기. 예. 예, 앞에 보이는 게, 예, 수원, 예, 장안 북문입니다. 북문. 예. 남문. 그리고 동문에 시작했고요. 예, 남문, 서문, 지금, 예, 북문 앞에 다 왔고요. 여기는, 예, 장안문이라고 하고, 예, 북문입니다. 예, 북문을 통과해서요. 예, 예, 사강갈비 식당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지금 북문을 통과하고 있고요. 네, 북문 통과하고 이제 식당으로 가는데요. 예. 식당까지는 한 백오십 미터, 예, 남았습니다.
네, 수원의 이제 방화수류정입니다. 아, 이거 뭐 설악산, 지리산 가는 것보다 더 힘든 것 같아요. 천천히 가는 게. 아, 산속은 그래도 나무도 있고 그늘이 있어서 시원한데, 이 둘레길은 어우, 설악산 대청보보다 더 힘든 것 같아요. 네, 아까 우리가 왔던 데 다 돌아왔고요. 여기는 연무대입니다.
별 생각이 안 나요. 그래도 먹을 기회가 많잖아.
네, 오늘 수원 화성 걷기, 예, 다 마쳤고요. 여기 한 오 점 오 킬로미터, 아, 뭐 연속해서 가면은요, 한 시간 반, 예, 넉넉히 두 시간 되면 갖고, 되면 될 것 같고요. 어, 아무래도 이게 그, 그늘이 없다 보니까 산속보다는 좀 힘든 것 같아요. 그래도 오늘 즐겁게, 예, 수원 화성 걷기 돌았습니다. 자, 다음에 뵙겠습니다. See you next week.